야, 포도! 예! 우와. 오늘은 나 혼자 모험을 떠날 거야. 이쪽으로 가자. 좋았어. 가자. 어, 뭐야 저거. 가지? 진입하자. 와, 사과다. 쿠키도 있네. 아씨, 나와봐요. 아, 좀 나가. 아이씨, 비켜. 돈이다. 여기로 가자. 화장실로 가봅시다. 아니, 나와. 화장실에도 뭐가 없네. 여기에는 돈이다. 오, 뭐가 많네. 물방대 있네. 저는 여기서 아, 될 수가 없어요. 아니, 필요가. 제발 돈 있었으면 좋겠다. 없네. 어, 소화기 저절로 쳤어. 깜짝이야. 저기에 콜라가 있네. 아야. 콜라. 냠냠. 밖에 나가볼까? 아저씨. 저거 뭐야? 어? 좀 방금 소름 끼쳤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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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여기 앉을래. 아까 아, 내 자리였는데. 아니 뭐. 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다 먹을 거야. 고양이 살짝 불쌍해. 피자 냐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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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미. 오케이, 나이스. 그림방입니다. 오우 쉣. 잘래. TV로 가는 건가? 아이고.
무서워. 못 들어. 방 닫아버려. 회복. 예. 안녕하세요, 해피님. 근데, 나밖에 없어. 왜 무섭게 왜 그래? 문이 닫혔는데? 아니, 잠만 무서워. 나 빠따 들고 자. 아, 잠깐만. 이 깡패같이 생긴 애는 누구야? 왜 나 다시 다 밟고 지나가는데? 아니, 왜 아무도 안 와? 아니, 씨. 여기 진입했네. 뭐야, 이거? 우리 방에도 왔는데 왜 우리 방, 이거 뭐야? 점프를 안 했는데 점프가 돼. 저게 뭐지? 이거 해석 좀 해주세요. 이거 뭐야? 저거 뭐냐고 좀 무섭게. 어, 뭐야? 어? 나 왜 피가 깎였냐? 어, 방금 보신 분. 여기가 불빛이 있어. 아, 나 이거 그때도 친구랑 하다가 이거 발견했는데 뭐야. 여긴 접혀있어.